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민주당이 폭력적 팬덤으로 다시 시끌시끌하다. 이재명 의원 당대표 출마에 대해 비판 친문의 원 등을 겨냥한 강성 팬덤의 폭력 발언이 도를 넘었다. 친문 신동근 의원은 이 의원 강성 지지층의 폭력 언어를 참다 못해 문 전 대통령 사저 앞 폭력적 시위와 다를 바 없다며 정치 훌리건 행태를 십일 일 공개했다. 얼른 꺼져. 영영영을 몽둥이로 뽀개버려. 영령들 폭탄 던져 싹 다 죽여버려야지. 에서부터 이재명 당대표 해코지 해봐라. 영영을 뽑고 영영영을 뽀개버려 등이다. 줄기차게 권력형 성범죄, 디지털 성범죄, 사이버 폭력, 폭력적 팬덤을 지적한 박지현 전 위원장 발언도 다시 소환되고 있다. 그는 지난 구일 페이스북에 폭력적 팬덤은 한 개인의 삶과 존엄을 파괴할 심각한 범죄 행위로 민주당은 피해자 편에 서야 한다고 강조했었다. 그는 십이일 이에 다시 글을 올렸다. 자신의 지난 오 대 혁신안이 민주당에서 사라졌다고 비난했다. 특히 더 극성을 부리는 폭력적 팬덤을 부각시켰다. 계란으로 바위치기에 비유해 그는 폭력적 팬덤에 대해 거들떠보지 않는 이 의원 당대표 출마에 대항해 출마 결심한 마음이 진심이라고 했다. 특히 어대명 선거는 민주당 몰락의 신호탄이다. 자신이 당의 소중한 자산이라면 이 의원과 우상호 위원장은 자신의 출마를 허용할 것을 요구했다. 국민의 사십사 퍼센트가 자신의 출마를 지지한다. 토사구팽 정당 이미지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낮아도 민주당 지지로 이어지지 않는 주요 이유다. 민주당 변화와 용기에 누가 적임자인지 이 의원은 민주당 혁신 방안에 대해 자신과 상호 치열한 토론을 벌여야 국민 관심 속에 당이 새로 태어난다 등등이다. 이 때문인지 지난 십일 광주에서 이 의원은 지지층에게 발언은 자유롭게 하되 험한 표현하지 말라. 공격의 빌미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우려를 표했다. 구체적으로 괜히 꼬투리 잡히고 찍혀 자신이 욕한 것으로 만들어질 수 있고 옆에서 제지도 암하고 즐기더라 등으로 왜곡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다. 박 전 위원장은 이 의원을 꼬투리 잡고 지지층 강성 팬덤을 비난했던 터고 그 분운하며 김남국의 원이 공격에 나서지 말고 이 의원이 직접 답하라고 했던 터다. 끝까지 반대하지 못한 책임도 있지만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계양을 출마 강행해 지선 대선 패배에 책임질 이 의원은 되고 지선 패배의 책임이 큰 자신은 안 된다는 자격 운운은 수용할 수 없다고 한다.
민주당 전재수 의원은 십이일 채널A 돌직구쇼에서 박 전 위원장이 모두와 걸고 싸우는 민주당의 이준석 되어간다는 의미의 발언을 냈다. 메신저로서 점차 새로운 이미지는 없어져가고 이 의원 불출마 주장에 동의는 하지만 달이 차면 다시 달이 찰 때까지 기다리는 법이란 비유도 냈다. 정작 출마 여부에 대해 이재명의 원은 지금까지도 신중한 편이다. 겉으로는 가타부타 아직 얘기가 없다. 속으로는 무응답이 출마하겠다는 의지로 비친다. 해당 매체는 십이일 이 의원 신중 모드를 인용했다. 출마 반대가 많다는 이유이고 등판 즉시 공격이 집중돼 하루라도 널 두드려 맞자는 의도란다. 이 의원이 십칠일 당 대표 출마 선언할 거로 관측된다. 이 때문에 지지층 단속에 나섰다. 에스엔에스에 팬덤을 의식 누구 좋으라고 탈당하나요? 메시지까지 냈다. 친문의원 등 자신을 겨냥 정치 가면을 쓴 폭력적 팬덤이 기승을 부린다는 박 전 위원장 지적에 지지층 이탈을 막는 이 의원 대표 출마가 무관하지는 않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